박수를 받을 만한 행위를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용을 잘 모르시거나 혹시 정보를 못 들으신 분들 중에 이제 공연이 다 끝나서 대회에 돌아가실 분들은 가셔도 됩니다. 티몬스테이지 오늘 17번째 무대 완벽한타인이었고요. 이제 잠시 뒤부터 무대 인사 잠깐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아시겠지만 무대 인사 지금 시간부터는 끝날 때까지는 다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포토타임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소개를 안 했네요. 17번째 티몬스테이지를 계속 같이 하고 있는, 사회를 맡고 있는 저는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공연도 좋아하고 공연 제작사도 조그맣게 하고 있는 여기는 그렇게 써 있습니다. 티몬스테이지, 티몬 ambassador라고 되어 있는데 안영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소리가 너무 커서 딱 요만큼의 박수로 잠시 뒤에 우리 오늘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셨던 배우분들 모실 때 계속 박수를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낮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환호성은 좀 자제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완벽한 무대를 펼친 배우분들을 맞이하는 이 순간 나도 모르게 탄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입을 틀어 막으시고, 네, 박수 소리, 왜 칸 영화제나 이런 거 보시면, 아카데미 영화제 이런 거 보시면은 이제 그만 좀 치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막 어쩔 수 없는 감격에 겨워서 치는 박수 있잖아요. 요런 걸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능하시죠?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낮 공연을 보신 분들 저녁 공연도 비슷한 질문으로 이루어질 텐데 전혀 못 들어봤던 처음 듣는 질문인 것처럼 그런 리액션 부탁드리고 배우분들의 재치 있는 답변이 나올 때는 소리를 내지 말라고 하니까 웃음소리 억지로 참다가 보면 좀 병날 수 있으니까 어깨라도 들썩들썩 거려서 약간 분위기가 좀 좋다 이런 걸 배우들한테 전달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아, 예. 그만요. 예. 앞으로도 계속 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완벽한 공연을 펼쳐주신 우리 완벽한 타인의 배우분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예. 배우분들 약간 즐겨주세요. 박수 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막 손도 아, 예, 끝났네요. 예. 자, 티몬스테이지, 티몬에서 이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8월 1일까지 공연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앞으로 남은 좌석들이 계속 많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배우분들 나오셨으니까 우리 아까는 채윤 배우부터 했는데 이번에는 저희 재범 배우님부터 간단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렐레 역할을 맡은 김재범입니다.
네, 정연 배우님부터 이제 조금씩 간단한데 조금만 좀 길게, 예.
조금만 더 뭐라고요?
조금만 더 길게, 예.
길게요.
소감이나 이런 거.
안녕하세요. 저는 완벽한 타인에서 까를로타 역 렐레의 부인 역을 맡은 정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종문화회관 M시어터 완벽한타인 페페 역을 맡은 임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페퍼 역할 맡은 박은석입니다.
네, 에바 역할을 맡은 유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앙카 역을 맡은 박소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지모 역할 맡은 성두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소피아 역을 맡은 김채윤입니다.
네, 사실 이제 공통 질문 하나 정도 하고 마무리하는 무대 인사, 간단한 무대 인사예요. 근데 지금 그냥 본인 소개 정도만 하셨으니까 그냥 대표해서 우리 8분의 배우분들을 대표해서 유연 배우님이 오늘 티몬스테이지 오신 관객분들을 대표로 공연장에 찾아주셨으니까 한마디 그냥 인사 한 말씀 이렇게 좀 부탁드릴까요?
<laughs> 네, 저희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에 또 저희 연극 완벽한 타인을 콕 집어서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 공연을 벌써 몇 번째 보시는 분들도 여기 앉아 계실 수도 있고, 이 티몬스테이지 덕에 오늘 처음 이 공연을 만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어쩌면은 시국 때문에 올해 첫 공연을 이 공연으로 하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거든요. 이런 관객분들 모셨으니까 우리 배우분들께 공통적인 질문을 좀 포괄적으로 드리려고 해요. 편하신 걸로 선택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공연 준비하시는 동안, 준비하는 기간, 그리고 공연 시작한 지 한 달, 이 기간 동안 있었던 에피소드나 어떤 소감 같은 걸 말씀해 주셔도 되고, 또는 이렇게 관객분들한테 객석을 채워주시는 관객분들한테 그냥 메시지, 이렇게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씀 있으셨으면 한마디씩 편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제일 막내이자 원캐로 지금 활약 중이신 채윤 배우님부터 부탁드릴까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네, 에피소드를 생각해봤는데 연습 기간 내에 에피소드가 그렇게 막 많은 것 같진 않았어요. 저희가 이제 먹는 연기를 직접 해야 하다 보니까 연습실에서 뭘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뻥튀기를 사다 놓고 직접 먹으면서 연기하는 그런 연습? 네, 그런 것도 생각나. 먹는 연습. 먹으면서 대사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연습을 했었고, 최근에는 공연하면서 생기는 그거는 오늘 제가 먹다가 뭘 많이 튀더라고요. <laughs> 대사하면서 그렇게 안 하고 싶었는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먹는 것들이 자꾸 밖으로 튀어나와서 좀 창피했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재밌으면 어깨를 계속 들썩들썩 이렇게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소진 씨. 예.
저는 재밌게 보셨어요? 재밌게 보셨으면 그게 이 위에 있는 모두의 기쁨일 것 같고 행복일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좋은 선배님들 사이에서 너무 잘 배우면서 너무 행복하게 잘 공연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돌아가셔서 주변에 많이 많이 소문내 주시고 더 많은 분들 함께 보러 오셨으면 해요. 건강하세요.
네. 저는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저희가 연습하면서 원체 팀워크가 원체 좋았어서 굉장히 즐겁게 연습을 했는데 아무래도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사실 이제 배우들끼리 이렇게 연습실 외에서는 따로 모여서 이렇게 뭔가 어떤 에피소드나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은 갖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배우들이 공연장에 와서 이렇게 캐스트들이 계속 바뀌어요. 이렇게 바뀔 때마다 그래도 그 연습실에서 그 팀워크가 원체 좋았어서 만날 때마다 뭔가 새롭게 그날 매일 첫 공인 것처럼 또 즐겁게 공연하고 가는 게 저희한테 또 가장 큰 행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 모시고 또 한 번 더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너무 훌륭한 배우들과 이렇게 너무 훌륭한 스태프들과 같이 연습하면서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 네, 들고 있는
난 아니야.
<laughs> 그래서 너무 기분 좋고 행복하게 공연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관객분들도 지금 공연 이렇게 오픈하고 공연하는데 또 재밌게 봐주셔서 또 그것만큼 진짜 또 너무 더 행복하고 진짜 같이 관객분들이랑 이거 공연 완성해 나가는 것 같아서 진짜 기분 너무 좋아요. 네, 에피소드는 저도 오늘 좀 먹다가 이렇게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laughs> 대사하는 타이밍에 먹어버려가지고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저희 조합이 많이 나와요. 네. <laughs> 저희끼리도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배우분들도 있고 조합이 많이 나와서 되게 오늘 본 캐스트 너무 훌륭한 선배님, 후배님들 다 재밌게 하고 있고 또 다른 캐스트도 정말 재밌거든요. 많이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 또 찾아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웃겼는데 안 웃길지도 모르는데 이번 공연은 아니었고 한 몇 주 된 것 같은데 포크랑 숟가락을 제가 세팅을 하거든요, 씬 중에. 근데 제가 재범 오빠한테 모르고 포크랑 숟가락을 줘야 되는데 숟가락 두 개를 줘가지고 루이지 전화 받았을 때 표정으로 저를 계속 보는 거예요. <laughs> 눈으로 맞았어요. <laughs> 정말 너무 웃겨가지고 그 다음 대사를 거의 놓칠 뻔했던 에피소드가 생각나서 네, 공유합니다. <laughs>
네, 박은석 씨가 아까 훌륭한 배우들과 함께해서 행복하다고 그럴 때 제가 난 아니야라고 했던 것은 난 행복하지 않다라는 뜻이 아니라 난 훌륭한 배우가 아니야라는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저 이 작품을 하면서 그래도 평소보다는 아주 즐거운데 <laughs> 네, 평소 생활보다 무대 위에 있는 게 아주 즐거운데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일들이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낮에도 그랬고 저녁에도 그랬고 배우분들끼리 만나시면은 이제 연습 기간서부터 시작해서 계속 만났었을 것 같은데 이런 조합은 우리 이번에 벌써 또 이제 겨우 두 번째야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공연이 좀 관심이 가신 분들은 계속 찾아주시면은 아마 볼 때마다 새로운 조합으로 좀 다른 재미를 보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이제 무대 인사 마칠 시간이 됐고요. 배우분들께 미리 사전에 말씀을 안 드려서 잠깐만 모이실래요, 배우분들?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읽을 거예요. 천천히. 네, 여기 보면 포토타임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읽을 동안 포토타임 좀 알아서 해주시고요. 제가 요거 외치면 요거만 같이 하시면서 끝내면 돼요. 네. 연주 천천히 읽을게요. 네. 별도의 포토타임은 없지만 억지로 만들어낸 포토타임이니까 좋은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오늘 이 사진들이 SNS에 퍼지면서 8월 1일까지 있는 완벽한타인의 남은 잔여석이 다 매진될 수 있도록 티몬스테이지가 좀 시작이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답변 감사드리며 오늘도 멋진 호흡으로 완벽한 무대 보여주신 배우분들, 그리고 완벽한 우리 객석에 계신 관객분들, 어려운 시기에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분들께 티몬을 대신하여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센터, 센터, 센터. 자, 2층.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연은 어디? 티몬에서 만나요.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